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 할인 오 위입니다. 상큼한 딸기 풍미 가득한 하겐다즈 파인트 스트로베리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십칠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달콤한 행복을 더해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. 사 위입니다. 하겐다즈 파인트 마카다미아 넛 두 개. 시원하게 즐겨보세요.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부드럽고 고소한 풍미를 경험할 기회. 지금 바로 이만 삼천팔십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달콤 쌉싸름한 녹차 풍미가 가득한 하겐다즈 그린티 파인트 아이스크림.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 천육백칠십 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사백칠십삼 밀리리터 용량으로 행복한 시간을 선사할 거예요. 이 위입니다. 하겐다즈 파인트 바닐라 세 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시원하고 부드러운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하여 달콤한 행복을 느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하겐다즈 파인트 초콜릿 세 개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달콤함을 가득 채워보세요. 부드러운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넉넉하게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.